어, 나이스! 뭐, 뭐. <laughs> 궁은 나쁘지 않다. 뭐야, 수기. 어디가? 어, 내가 잡았다. <laughs> 아, 근데 픽이 너무 똑같아. 파티는 제키엘하고 본인은 미아하고 심지어 파티 이궁 제키. 빨리 도와줄걸.
키아라랑 미아가 파티인데.
키아라랑 미아가 파티라고? 어쩌라고. <laughs> 여러분 뻔뻔할 줄 알아야 됩니다. 뻔뻔한 사람이 이득을 봐요. 틀렸으면 인정하지 마시고 어쩌라고라고 하세요. 야, 얘는 때릴 게 아니야. 미아야. 미안한데 앞에 가서 앞에를 좀 때려줄래? 미아가 초보야. 그죠? 이럴 땐 얘기를 하면 돼요. 미아야, 린 나 주고 앞에 딜 넣으러 가. 너, 너가 거기서 새끼야 상대 타워 버프 먹는 린을 어떻게 딸라고 이 새끼야. <laughs> 어떻게 따 그거를.
어쩌라고?
어쩌라고. 아, 씨발 당했다.
어쩌라고?
<laughs> 알려준 거 당했다.
어쩌라고?
야, 이 새끼들아. 똥땅 똥 <laughs> 끌려가는 거 봐. 어, 근데 어차피 이기긴 했어. 저 탱커랑 서포트 하나로. <laughs> 어쩌 레이디들. <laughs> 이 새끼. 너 뭐야? 니들 뭘 캐시야? <laughs> 뭔데? 너도 잠 안 자면은 노래 부르고 춤추고 하냐? <laughs> 이 새끼 좀 웃기네. 가서 개 맛있는 거 먹어버려. 어? 어? 미친놈? 깜짝 놀랐네. 이 새끼 뭐야? <laughs> 일단은 홀랄라줘요.
화려하게 등장.
<laughs> 어, 형씨 꽃향기나 맡어. <laughs> 눕혔어. 아니 이거 슈아 어딨냐고 궁에. <laughs> 슈아 있다며. 아니 <laughs> 슈퍼아머 종류 원거리 방향 없음 전방이란 뜻 적용 시점 Malevolence. <laughs> 어쩌라고 씨발. <laughs> 아니 그냥 Malevolence 슈아 Malevolence. 그러니까 언제 적용되는데 Malevolence. 뭐야 이씨. 없나?
영 점 삼팔오 초부터라는데.
이십 초 안 되겠지? 영 점 삼팔오 초? 왜 내가 찾아본 여기에는 Malevolence라고 써져 있죠 요거? <laughs> 적용 시점 Malevolence. What the fuck? 적용 시점 뒤에 적으려다가 자 여기 Malevolence 이거 슈퍼아머 뭐라고 적어요?
뒤에 적으려다 귀찮은 거지.
어 Malevolence? 하고 대답을 안 한 거임. <laughs> 아 Malevolence라고 적어야 되는구나. 오케이. 적용 시점 Malevolence. <laughs> 뭔가 자꾸 try를 해. 물론 개같이 망하지만.
두둥!
뭐 뭐해?
내주라.
어디 가는 거 뭐지? <laughs> 어떻게 됐지? <laughs> <laughs>